나 저번에 여기에서 먹었어.
따뜻한 거 근데
계속 스트는 중 뭐 없나.
응, 그렇지, 그렇지.
올라갈 때도 또 찍어야 돼. 아직은 아니야.
추워.
대박.
배 탈 거야?
아니, 아니지.
근데, 어, 추워, 추워, 추워.
해봐.
아우, 추워.
아, 씨, 날씨 보기가 힘들어. 저쪽 봐, 완전 아기자기하게. 거의 다 저쪽 가.
배 타는데? 막 그런 거?
어, 여기 들어가도 되나?
응.
선 코카콜라 이거.
응.
홋카이도.
형 예쁘다.
그니까.
150, 1,500원. 따뜻한 건 없나?
싸네.
다 처음인가?
이거? 이거 아닌가?
따뜻한 건 없나?
<laughs> 모르겠어.
그치, 따뜻한 건 없나?
와, 여기 딱 밖에 멋이. 어, 나 그래서 몇 개 가져왔어. 와, 근데 사람들 진짜 엄청 두껍게는 안 입고 다녀.
그니까,
그러니까 하는 게 다 귀마개, 뭐, 머리.
그 정도. 속에 내고 뭔,
우리나라 이 날씨였으면은 다 롱패딩 입을 듯?
우리 요번엔 찍자. 제발 좀.
아, 그래?
너무. 맞아, 찍기로 했.
짠. 그리고, 피망. 피망. 음.
너무 아삭아삭.
인 것 같은데?
시원하게? 그대로 캐먹는 거 아니야? 준 거 같아.
응, 맛있다, 생선.
응, 고구마.
엄마도 생선 먹어볼래?
아, 뜨겁다. 아. 이거?
그거 가지야.
이것도 생선 아니야? 이건 가지야.
그치? 이거 먹어봐. 완전 배터리 보자.
됐다. 아, 물이 있으니까 안심된다. 요플레 여기 있다. 두 개만 꺼내놓고.
응, 냉장고 넣어야지.
미안해. 저도요, 과장님.
나쁜 년들 자기 과정을 몰라, 그걸?
지난번엔 지나쳤어요. 미안해. 미안해요, 선배. 안 매운데?
내 거는 만들어야지.